안녕하십니까.
관악마을방송 주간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고려 명장 강감찬 장군이 거란을 무찌른 귀주대첩 구백구십팔 주년을 맞아 관악구에서는 강감찬 장군의 호국정신과 위업을 기리는 이천십칠 강감찬 축제가 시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양일간 낙성대공원 일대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축제는 강감찬 장군이 태어나던 날 밤 큰 별이 떨어졌다는 강감찬 장군 설화를 바탕으로 낙성대 공원 일대를 일곱 개의 별 테마로 나누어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거리가 마련된다고 합니다. 첫날인 이십 일에는 안국사에서 오전 열 시부터 강감찬 장군의 업적을 기리는 추모제향이 있을 예정이며 오후 여섯 시부터 낙성대 메인 무대에서는 초청 가수 공연과 불꽃놀이 등 다양한 볼거리들이 펼쳐지고 둘째 날 이십일 일에는 오전 열 시부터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강감찬 장군의 출병식과 전승행렬 거리 퍼레이드 등 귀주대첩 재현 행사가 진행되며 구민의상 시상과 축하 공연, 주민 화합 한마당 잔치, 잔치가 열릴 예정입니다. 한편 관악구는 지난해 제일 회 강감찬 축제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바 있으며 금년 오월에는 강감찬 전시관 개관을 시작으로 낙성대 일대를 강감찬 도시로 조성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유종필 관악구청장은 이천십구 년은 귀주대첩 천주년이 되는 해라며 관악구를 강감찬의 도시, 역사의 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단계별 추진계획을 차질 없이 진행하여 전국적인 축제 브랜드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H플러스 양지병원이 지난 구월부터 가정간호 전문 간호사들이 환자들의 집으로 직접 찾아가는 가정간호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가정간호 전문 교육 과정을 이수하고 자격증을 받은 전문 간호사가 환자의 집을 방문하여 거동이 불편한 환자와 노인을 대상으로 효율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주치의의 처방에 맞춰 간호와 치료를 제공한다는 것인데요. 만성질환으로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환자를 비롯하여 거동이 힘든 환자, 의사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환자 등이 의료기구 관리, 통증 관리, 수액치료 및 투약 관리, 임종 간호와 각종 검사 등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정간호 서비스는 병원 방문이 어려운 환자들이 가정에서 지속적인 치료와 간호를 받음으로 환자의 심리적 안정을 통한 빠른 회복, 편안한 치료로 평상시에 가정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시간과 비용이 절감되면서 의료 서비스의 효과가 개선된다는 점에서 좋은 반응을 받고 있습니다.
가정간호에 신청, 가정간호에 신청하는 방법은 입원 환자는 퇴원 시 주치의에게 의뢰하고 외래 환자는 외래 가정간호를 의뢰하며 타 병원 입원 및 외래 환자는 병원 진료 소견서를 가지고 양지병원 주치의 진료 및 면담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양지병원 가정간호팀으로 전화하거나 대표 콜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관악구 자원봉사센터가 주관하고 주식회사 미창조 리안헤어가 후원하는 어르신 멋쟁이 만들어드리기 이미영 자원봉사 행사가 주식회사 미창조 리안헤어 본사 삼 층 교육장에서 지난 구월 이십팔일 오후 두 시 지역 내 어르신 열다섯 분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어르신 멋쟁이 만들어드리기 이미영 자원봉사는 육십오 세 이상의 저소득층 어르신과 취약계층 어르신을 대상으로 매월 일 회 마지막 주 금요일 오후 두 시에 주식회사 미창조 리안헤어 유상준 대표와 다년간 미용기술 경력을 가지고 있는 리, 에, 주식회사 미창조 리안헤어 자원봉사자들의 재능기부로 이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컷과 염색을 중심으로 멋쟁이를 만들어드리는데 모두 흡족해 하시면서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를 잊지 않으셨습니다. 칠십사 세의 김분예 어르신은 이곳에서 이런 좋은 일을 하는 줄 몰랐다면서 이웃에게 홍보해야겠다고 하시며 고마움을 전한다고 화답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설립되어 리안헤어라는 브랜드로 잘 알려진 미창조 주식회사는 독거노인과 저소득층 계층 어르신의 이미영 자원봉사 활동뿐 아니라 사랑의 쌀 나눔 자원봉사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고 있는데요. 다음 달 십일월에는 추운 겨울이 다가오기 전에 사랑의 연탄 나르기 자원봉사 활동을 전개할 계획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어르신 멋쟁이 만들어드리기 자원봉사에 참여한 주식회사 미창조 리안헤어 유상준 대표는 어르신들이 행복을 추구하여 여유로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이미용 자원봉사 활동을 더욱 열심히 펼치겠다고 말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관악구에서는 주민이 직접 관악구의 지역 정보를 발굴하고 영상 뉴스를 제작할 수 있도록 하는 관악마을 기자학교 제칠 기 수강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일 인 마을 방송을 목표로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해 자신만의 개인 방송을 만들어 방송해보는 과정인데요. 기사 쓰기, 보도사진 촬영, 영상 뉴스에 대한 이론과 실습을 배울 수 있는 기회로 미디어 활동에 관심 있는 주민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관악마을 기자학교 제칠 기 교육기간은 십이월, 십일월 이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매주 화요일, 목요일 이 회씩 총 아홉 번의, 아홉 번을 계획하고 있으며 강의 시간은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두 시간, 싱글벙글 교육센터 멀티미디어실과 삼 강의실에서 실시할 예정입니다. 모집 기간은 시월 이십오일까지이며 마을미디어 활동에 관심 있는 관악구민 누구나 참가 가능하며 수강료는 무료이고 모집 인원은 이십 명 내외라고 합니다. 신청 방법은 관악구청 홈페이지에서 선착순 신청할 수 있는데 자세한 것은 홍보전산과 미디어팀으로 하시면 됩니다.
올해로 세 번째 열리는 고시촌 단편영화제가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이틀 동안 대학동 고시촌 일대에서 열립니다. 전국 최초 B급 영화제를 내세운 독특한 영화축제 집행위원장에는 작년에 이어 허경진 감독이 맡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대상 시상금으로 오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고 금, 은, 동 상금이 주어질 예정입니다. 영화를 통해 정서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이번 영화제의 특징은 소통에 초점을 맞춰 내 말 들려를 주제로 정하고 올해에도 아시아 영화 감독을 초청해 영화도 보고 같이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만든다고 합니다. 영화제 사무국은 이번 주 이십 일까지 출품작을 공모하여 심사를 거쳐 본선 진출작을 가립니다. 예선에 본선에 진출한 작품은 시월 이십오일부터 이틀간 열리는 영화제 기간 동안 관악청소년회관 소극장은 물론 고시촌 곳곳에서 상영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제삼 회 고시촌 단편영화제 사무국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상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